I'm in love with the shape of you.
뜻, 뜻, 뜻.
있어, 있어, 가운데 있어. 어, 그거 다시 찍으면은 피 조금이라도 까면 바로 까요.
경기 시작하죠. 자, 먼저 보이신 진영에는 Soul의 자, 프린스 선수고요. 파란 색깔. 그리고 맞은편에 자, XellOs 선수 하늘 색깔 저그고, 자, 이에 맞서는 자, 티케이의 레이저 선수, 자, 이쪽에 주황 색깔 테란이고요. 이쪽에는 빨간 색깔 자, 토스 마카롱 선수입니다. 아, 팀플에서 드디어 테란이 나왔네요.
자, 개인적으로 딱 이 맵이랑 엔트리를 보고 딱 생각을 해보자면은 어, TK 쪽으로 많이 웃거든요.
오, 뭐야.
어, 이유가 있나요?
그렇죠.
그 일단 이 무성한 시설이란 맵이 팀플, 어, 팀플 많이 하신 분들 알겠지만 저그한테는 굉장히 안 좋고요.
음,
테란한테는 정말 좋은 맵이에요.
아, 견제할 곳이 많다.
예.
그쵸?
그리고 아무래도 음, 마카롱 선수는 팀플을 많이 한 유저는 아니어도 그래도 종종 프로리그에 팀플로 많이 나왔었고요.
그쵸. 전적도 뭐 좋기 때문에.
레이저, 예, 레이저 선수는 팀플을 마-, 어, ladder를 보면 팀플을 많이 했어요. 진짜.
아, 굉장히 잘하시더라고요. 뭐 마스터 일도 그냥 다 찍어 놓으신 분이라.
예. 근데 그 반면에 SOUL 측 두 선수는, 어, 팀플을 많이 하는 선수도 아니고 둘이 따로 연습을 맞춰본 적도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 거의 두 분은 이제 개인적 기여양이 좀 하시는 분이라.
사실 프린스 선수가 다승왕 노리려고 나온 것 같거든요.
아, 아 그런가요?
그렇죠. 이 매치의 또 다른, 어, 관점은 프린스 선수의 다승, 단독 다승왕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사 승 영 패이기 때문에.
만약에, 어, 예.
그걸 노리고 나온 것 같아요.
사 승 영 패여가지고 원래 이 매치 안 나왔어도 단독 다승왕이거든요.
그렇죠. 지금 일단 일 위 찍었죠.
근, 예, 근데 만약에 여기서 지면은 사 승 일 패가 되죠. 그러면 이제 어, 예, 어쿠스틱 선수랑 공동 다승왕이 되게 되고, 만약 이걸 이기면은 오 승 영 패, 승률 백 퍼센트로 단독 다승왕이 되게 되는 거죠.
네, 어쿠스틱 선수와 같이. 음흠. 아, 서울에서 또 승, 승만 있는.
그렇죠.
오, 투관을 바로 가네요. 프린스 선수. 상대가 가스러시를 했기 때문에 가스유닛이 없을 걸 예상을 하고 투관.
어. 자, 근데 이 투간이 굉장히 위험한 플레이인 게 뭐냐면은 저프 조합에서 이 투간을 가게 되면은 당분간 초반을, 초반 상대 지상 유닛을 저그 혼자 막아야 돼요.
많이 위험한 것 같은데.
자, 근데 두 분 다 지금 근데 올 생각이 없는 것 같죠? TK 쪽은.
에,
마카롱 선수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수상한데요.
어, 몰래 건물의
왜냐면 해골을 소환해서
마카롱 선수가 또 팀플에서 암흑성소 같은 거 좋아하죠.
의도. 사신으로 정찰 일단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레이저 선수. 자, 이거 한 기. 아,
어, 어우.
아, 좋고요.
이러면서, 예, 컨트롤 좋아요.
어.
자, 살려주면서 불사 두 기.
잡아, 잡아.
아, 예언자 없이 바로 불사조 가네요.
붙여버릴게.
음, 네 기까지는 찍을 것 같은, 어, 안 가고 찍을 것 같은데요. 어, 가네요, 일단.
열두 시에 간 거죠?
아니 그 쩔뚝이 망나니 쩔뚝이
열두 시는 글쎄요.
아직 자원이 뭐 안 될 것 같은데.
뭔가 몰래 건물을 지을 거였으면 지금 수정탑에 올라갔어야 되고.
그렇죠.
암흑성소 지우려고 그러나?
그러면 수정탑이 진작 올라갔어야 되는데, 아, 타이밍 조금 안 맞았긴 했죠.
어.
와, 좀 늦었네.
예. 어, 근데 이거 지금 클로저 선수가 먼저, 어, 이거 불멸자 들어줘가지고, 아, 예.
어, 이거 좋죠. 아, 근데
추적자 들어줘서?
그 모선핵이 나와가지고.
어, 근데 이거 한 곳밖에 방어를 못 해가지고, 이게 한번 쓰면?
모선핵, 모선핵 잡고,
한번 의도? 의도?
자, 빼야죠.
어, 어, 저글링, 아, 저글링, 어, 저글링?
빼야죠, 빼야죠, 빼야죠. 빼야죠.
모선에, 모선에, 모선에 잡히고요, 일단. 오, 살았어요.
아, 모선핵 한, 한 방.
와.
잡아, 잡아라.
어? <laughs> 어, 잡으러 가죠, 그래도. 한 대 톡! 좋아요.
아, 불사조는 안 잡혔고 다행히.
컨트롤 잘해주고 있는 프린스 선수. 자, 불러서 계속 뽑으면서 로공.
자, 암흑성소 올라갔네요. 열두 시에.
근데 로공 타이밍도 나쁘지가 않아서.
저거 트리, 저거 트리플.
어, 근데 지뢰?
자, 이거
테란 지뢰? 어, 이거 못 들어주면? 하나 못 들 것 같은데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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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는 들 텐데
어.
근데 다크 오면 막을 수 있나요? 아, 아, 올라가는구나.
일단 로공은 올라가서 막,
이거 근데 프-, 프린스 선수가
아, 그래서 못 들어서 저, 어, 오, 오, 들어줬어요. 아, 자기 probe 들었네요, 이게.
아, 이거 많이 흔들, 흔들리는데요?
반피 미만이야.
프린스 선수가 평소 그런, 아, 로공 올라갔네요.
어, 생각보다, 어, 이, 이게 방금